오메, 아우, 눈부셔. <laughs> 눈이 좀 오다 말았어요. 좀 눈이 마-, 아, 어제 밤에는 좀 시작할 때, 눈이 시작될 때 좀 많이 오는 것 같더니, 예, 눈이 그때 잠깐 오고 말아버린 것 같아요. 아, 제가 그 어제 그 저희 그 채널에 추천 채널로 정진경 국회의원 후보, 어, 국회의원 후보, 어, 어, 유튜브를 링크를 걸어놨거든요. 음. 제가 어제 이게 그 커뮤니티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당색이나 뭐 종교색이나 뭐 사상, 이념, 색은 버린 지 오래예요. 예. 아주 오래됐죠. 어, 스물다섯 살? 예. 스물다섯 살에 버렸다고 하면 되, 되나? 어, 그때 이제 제 인생의 어떤 그 방향성을 결정하던 시점이어가지고, 예, 그때 아예 지워버렸어요. 그런데 이제 정진경 후보는 굉장히 그 착한, 음, 그 불의를 보면, 그러니까 어려움을 보면, 어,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보면, 아, 참지 않는, 어, 그런 류의 사람이에요. 예. 제가 뭐 이천 몇 년도야? 이천, 이천 년대 초반? 이천 년대, 이천오 년인가? 정확한 연수는 모르겠는데, 저도 이제 학교 그만두고 시민사회 단체, 그러니까 지리산, 음, 지리산 지킴이 활동을 한 이 년간 했었거든요. 물론 지리산 지킴이 활동도 하면서 다른 일도 했죠. 예. 어, 시-, 실제 돈 버는 일도 다른 걸로 했고, 어, 그런데 어쨌든 그 무렵에 만난 친구거든요. 근데 아, 저희가 이제 친구라고 얘기하는 건 우, 저는 위로 십 년, 아래로 십 년 다 존대하고, 어, 친구처럼, 어, 대한다고 했잖아요. 예, 그건 제 철학이니까. 어, 어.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예. 어쨌든 정진경 후보는 음, 그때 당시에는 제 기억으로 시민사회단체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였던, 때였던데, 예, 그 어쨌든 그 좋은 일, 예, 어, 사람을, 에, 편안하게 하고 불편한 것들을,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프로 불편러, 어, <laughs> 그러니까 그 얘기는 사람들의 어떤 그 고충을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해왔는데, 그걸 하다가 이제 국회의원 보좌관이 된, 예, 사연도 사실은, 어, 국회의원 보좌관을 하면은 좀 더 자신이, 에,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무슨 뭔가 헌신할 수 있는 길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, 어, 그, 그 길을 선택한 거거든요. 음, 그래서 참 그, 그리고 나서 결혼하고 애 셋 낳을 동안에 가끔 만나고, 어, 가끔 전화하는, 어, 사이였지만 그 아무튼 믿음이 가는 친구예요. 그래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모든, 음, 수단을 총동원해서 이 정진경 후보를 도와주고 싶어요. 음. 제가 이제 그 제 선배들 중에, 예, 치열한 삶을 살아왔던 선배들 중에 지금 뭐 그 정무부시장을 하시던 분도 있고 국회의원은 여러 명 있고, 어, 음, 뭐 하지만, 아, 갈 길을 서로, 어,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이천 년 사이에 서로가 갈 길을 서로 다르게 선택을 했죠. 어, 그분들은 정치계로 갔고 저는 시골에 들어가서, 어, 뭐 지금 뭐 분할우도 운동 이런 걸 할 시기도 그, 그 시절에 할 시기도 아니었지만 저는 그 사람만이 이 희망이다는 생, 생각으로, 어, 시골에서 그 시골의 어떤 그분들하고, 어, 어르신들하고, 어, 세상을 바꾸는 역할을 해보고 싶었어요. 물론 저는 완벽하게 실패했죠. 예, 완벽하게 실패하면서 이제 숨어 사는 즐거움을 <laughs> 숨어 사는 즐거움을 어렸을 때부터 알고는 있었는데, 예, 예, 그걸 뭐 하게 됐고, 어, 그래서 어떤 다른 삶을, 예, 살게 됐지만, 음, 어쨌든 지금은 그 뭔가 열심히 하려고 하는, 그, 그리고 그만한 제목이 되는, 어, 친구가 정치를 하겠다고 하니, 음, 적극적으로 응원해주고 싶어요. 물론 또 그 이제 먼저 알게 된 이제 그 정진경 후보의 부인, 부인은, 어, 굉장히 착한 사람이에요. 음, 저, 저 엠비씨 피디를 하, 하고 있을 때, 엠비씨 피디를, 피디라고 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을 때 만났는데, 음, 음, 어쨌든 착한 사람이 정치를 하면 좋지 않을까요? 저는 그 이십 대 초반, 그러니까 아니, 아니죠. 이제 스물다섯 살 무렵에 제가 시골로 들어갈 것을 결심할 무렵이었죠. 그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선거라고 하는 것은 차악을 선택하는 어떤 그런 과정이다. 현대사회에서 좋은 사람을, 정말 착한 사람, 뭔가 그, 그 뭔가 역사에 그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, 어, 선택하는 과정이 아니라 조금 덜 나쁜 사람, 예, 조금 덜 나쁜 사람한테 표를 던지는 게 선거다라고 규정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예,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정치 쪽하고는 이제 완전히, 음, 관심을 그 가지지 않게 된 시점이었었는데, 지금은 조금, 음, 생각이 달라졌어요. 음. 뭔가 이렇게 막 서로 물어뜯고 막 그 뭐 하는 걸로 그냥 그 자신의 역할을, 국회의원 배지를, 어, 이용해 먹는 사람들도 물론 있죠. 어, 물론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절대로 정치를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고, 그런데 그 중에 정말 우직하고, 어, 착하고, 음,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고 하시는 분들도, 어, 있더라고요. 어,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이 있는데 그 분들과 함께, 예, 어깨를 나란히 하고 같이 어깨동무하고 같이 이렇게 정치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우리 정진경 후보가, 아, 실제로 이제 뭐 순서는 공천부터 받고, 그리고, 어, 이제 그 선거에 임하겠지만 공천 통과하고 실제로 국회의원이 되고 해서, 음, 우리나라가, 아, 좀, 좀 더, 어, 그 선진국 반열에, 예, 다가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을, 어, 우리 친구 진경, 정진경 씨가, 아, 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. 벌써 물이 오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러는데, 음, 이런 날, 음, 물이 오르려고 하는 날, 아, 좀 그 정진경 후보 유튜브에도 제가 이렇게 영양제 좀 주고 물도 좀 주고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참 뭐 매사에 다 이렇게 공평 무사하게, 예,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, 제가 어제 그, 음, 성폭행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. 아, 그 부모들은 그 성폭행을, 어, 했던 학생의 부모는 아직도 반성하지 않고 저에 대한 악플을 쓰고 있을 거예요. 예, 근데 당장 중단하지 않으면 제가, 어, 어, 그 학생이 다니는 학교와 이름을 과와, 어, 과는 공개했지만 공개해버릴까도 생각을, 제가 이제 법적 그 처벌을 받겠죠. 근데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, 사실은. 예. 이 년 전에 벌어졌던, 이 년 전이냐, 삼 년 전이냐, 음, 이 년 전, 삼 년 전 때, 어, 고등학생들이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죠. 어, 이, 삼 학년이 함께 가니까 고등학교 이, 삼 학년이 함께 가서 미리 준비를 하고 성폭행을 실행했던 그 나쁜 놈, 법적 처벌을 아직까지 받지 않고, 근데 제 생각에는 죄를 지으면 빨리 법적 처벌을 받는 게 좋아요. 그 후에 더 큰 죄를 지어가지고, 어, 더 큰 죄를 지어서 더 큰 벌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어, 그 성폭행을 했던 이 년 전에, 이 년 전이지 삼 년 전이지, 어쨌든 그 학생은 미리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하고 벌을 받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부모들은 악에 받쳐서 저한테 악플을 막 이렇게 쓰고 계시던데, 당신의 아이들을 위해, 아이를 위해서라도 빨리 중단하고, 어, 저한테 전화하세요. 잘못했다고. <laughs> 그래야 될 겁니다. 안 그러면 당신의 아들은 더 큰 벌을 받게 될 거예요. 조심하세요. 예. 뭐 어떤 것이 더 당신의 아이를 위하는 것인지, 예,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정진경 후보 화이팅. 정진경 후보가, 어, 국회의원이 되면 이런 무죄의 범죄자들, 무죄의, 무죄의 악마들을 처벌하는 법을 제가 만들으라고 이렇게 촉구할 거예요. 안녕.